청년 실업이 사회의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가운데 각 분야별 전문가와의 개별 멘토링을 하는 청년 진로 취업 마스터 토크 그린라이트 켜자가 개최됐습니다. 실질적인 취업 준비에 대한 방향을 제시하고 비전과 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자리였는데요. 자세한 소식 최보슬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십팔 일 새롬문화센터에서 청년층을 대상으로 취업에 대한 멘토링, 청년 진로 취업 마스터토크, 그린라이트 켜자가 열렸습니다.
사실 신촌 지역에 학교들이 많고 그 학교들을 통해서 좀 젊은 아이들이 좀 세워지고 또 아름다운 문화를 좀 알게 하기 위해서 이제 이런 모임을 갖는데, 여러 가지 모임을 하는 가운데서 이 모임은 이제 어 이제 직장에 대해서 고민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아이들이 어 좀 그 직장에 대해서 많은 분들과 멘토링해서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진로를 잘 갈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 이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멘토링은 각 분야별 전문가와의 개별 멘토링을 통해 실질적인 취업 준비에 대한 방향을 제시하고 나아가 비전과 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자리였는데요. 대기업 파트, 금융권 파트, 언론 파트, 벤처기업 파트, 전문직 파트 등 총 다섯 개 분야로 이동욱, 김한욱, 한세희, 용재수, 폴베가 그동안 쌓아온 입문과정과 분야별 취업 관련 압축된 경험들을 질문과 토론을 곁들여 맞춤형으로 진행됐습니다. 영향력 있는 전문가들의 개별 멘토링을 통해 자신의 재능을 발견하고 진로를 설계하는 데에 보탬이 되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